누나 근데 바쁜데 요즘 바쁘잖아 많이. 어떻게 왔어?
내가 조언해 주려고 왔어.
비웃는다.
갑자기 뭐 스타 셰프 됐는데 실감 좀 나?
제가 스타 셰프인가요?
요즘 보니까 방송에 재미 들린 것 같던데.
내가요?
응.
<laughs>
진짜 많이 나오셨네요.
7번.
방송에 재미 들렸네. 왜 아닌 척해?
본인 얘기하는 거예요?
저 재미 안 들렸어요.
재미 안 들려? 즐기는 것 같던데?
아우, 절대 절대.
아니야?
예, 아니.
손님들 많이 오지?
엄청 많이 오지. 주말 같은 경우에는 한 새벽 한 3시 정도에 오시는 분들도 있고.
눈이 많이 커졌네.
새벽 3시에 와서 그냥 서 계셔?
너무 너무 죄송하더라고.
저 봐. 줄 서기 전에 와서 번호표 받고 집에 갔다 다시 오는 거예요. 영업시간 10시에 끝나잖아요.
네.
새벽 2시까지 집에 안 가요. 동파육 끓이느라고.
다음 날 예약.
거를. 그리고 새벽 4시에 퇴근하잖아요.
10시 오픈이라면서.
그러면 오픈런 한 사람을 만나요. 그분에게 번호표를 드리고 집에 가서 자고 10시에 나와요, 아침에.
근데 언제 만나셨길래 이렇게 친한 척을 하세요?
매일 그러고 있어요, 지금. 한 달도 안 됐을걸요?
아, 지금 절친됐어요?
절친됐어요.
지금 임태훈 셰프님이 전현무 내 동생 된 거 아시죠?
어머나 어머나
내 동생이에요. 너무 착해, 너무
내 동생 내 동생 하시는 거예요?
임태훈 정지선.
어?
임태훈 정지선.
정지선 셰프랑 벌써 2년 넘었잖아요, 우리랑.
잠깐만 있어봐.
아니, 그게 지선이지.
지선이? 정지선 이순실. 정지선 이순실.
지선이지.
끼셔야 돼요, 지금.
아유, 어디 가십니까?
화장실 갔다 올게.
화장실, 아유.
아, 진짜로? 자연스럽게 빠지시네.
화장실 갈 핑계를 찾은 거야.
그러네.
각국에서 많이 오시거든. 뭐 타이페이, 대만이나 뭐 홍콩이나 저기 인도네시아 막 그런 분들도 오시고.
세상에 세계 요리사 됐네.
엄청 많이 오시고.
우리는 어디서 와?
뭐 LA, 일본에서.
LA?
이야,
태평양 건너와.
중국어를 또 하신 인터뷰를 한번 하셨는데 그때 이후로 대만 분들이 엄청 와요.
我下个月去那个台湾。
요즘 뭐 대만에서 난리시라고.
나도 중국말 좀 알려줘.
손님 뺏으려고? 손님 뺏으려고?
내가 무슨 중국말 하는데 뭐 손님을 뺏어.
아니야. 지금은 만족해.
내가 중국어 학원에 연결시켜줬는데.
진짜요?
태훈이. 아, 이거 좀 잘 진출하라고.
저희 첫 오픈을 서촌점에서 했는데 그 자리도 원래 소개시켜 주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치.
아, 진짜?
누나가 그 가게를 처음 오픈한다 그래가지고 내가 도움을 좀 주고 싶어서 누나한테. 그래서 이제 이쪽 자리가 있는데 나왔는데 한번 보면 어떨까라고 해가지고 이제 그다음에 다음 날인가 다다음 날인가 남편이랑 같이 와서 가게를 같이.
맞아.
근데 저 사인회 했던 그곳 말이죠?
네.
지선 셰프님은 태훈 셰프님 도와주신 적 없으세요?
그냥 존재 자체가 도움 아니야? 그냥 존재 자체가 도움 아니야?
아, 더 심해진 거죠?
많이 심해졌죠.
좀 심해졌죠, 이제. 고개 자체가 지금 빼딱하지 않아요, 지금? 예.
근데 변한 게 아니라 인기가 없을 때도 저러고 다녀서.
한결 같긴 해.
한결 같긴 해.
한결 같긴 해.
잠깐만, 누나한테 서촌 TM 때 내가 한번 갔잖아. 그때 팬사인을 한다고 해서.
맞아. 근데 내 사인 받으려고 왔었잖아.
오라 그래가지고 간 거잖아.
사람이 안 모였잖아. 오늘 오신 분들은 행운하다.
그래, 작년에 이거 했었잖아요.
저 때 왔었어?
그때 있었어요?
아 진짜?
아니 어디 왔었어?
팬사인 하고 있습니다. 네, 정지선 셰프님 지금 팬사인 하고 있거든요.
너 때문에 더 안 되는 것 같아. 그냥 들어와.
괜히 없어.
오, 있다 있었네. 위장 손님이었구나.
사인도 받았어.
대박.
다 찾아냈네.
그러네.
반강제가 아니라 강제.
강제 강제.
그때는 막 누나랑 연락도 잘 됐어. 어느 순간에 연락이 안 돼. 그 전에 이제 누나 당나귀에서 막 올라오고 나서 그다음부터 연락을 안 하는 거야. 나 엄청 서운했잖아. 진짜 서운했어 정말로.
하루에 3탕씩 뛰었어.
아이 변했네 사람.
바쁘다 보니까.
바쁘신.
슈퍼스타. 아유.
아, 요즘은 제가 전화 안 받아요. 너 나갔을 때 왜 안 나왔어 근데?
뭘? 아 누나 나갔을 때?
응. 날 이길 자신이 없었나?
아니 이길 자신은 있었지. 아니 이길 자신은 있었지. <laughs>
있었지. 오.
누나는 맨 나중에 내가 봐준 건데.
봐준 건데?
얘 또 자극하네.
셰프님은 태훈 셰프님 하면 이길 자신 있으신 거잖아요.
아니, 말해 뭐해.
재밌다.
말해 뭐해.
K-윌 노래 아니야? 말해 뭐해 말해 뭐해. 야, 이거
그냥 이기지.
아, 그냥은 아니지 솔직히. 야 어떻게 그냥을 이기겠냐.
아, 서바이벌을 얘랑 붙어야겠네.
아 그래? 한번 해보려고?
한번 하자.
그래 한번 하자.
오, 둘이 붙으면 진짜 볼만하겠다.
그래서 여기까지 왔는데 오랜만에 네 밥, 네가 해준 밥 좀 먹어보자.
내가 만들어준 밥?
어. 들어봐, 들어가봐.
아 누나까지 왜 들어와?
빨리 들어와, 보자.
주방까지도 갔어.
빨리 해봐봐. 날 위해서 무슨 요리 해줄 거야?
오늘은 누나를 위해서 우리 도량의 시크릿 메뉴였던 팔보 완자랑.
아, 저 진짜 맛있습니다.
동파육 있다. 와.
와, 저 동파육이 나오네.
와.
와, 저 동파육이 나오네.
진짜 잘합니다.
지금 저 전현무 씨 벌써 입맛 다시는 봤죠?
아니 여기 이렇게
맛을 다 하니까.
우선은 내가 그 팔보 완자를 시작을 할 건데.
이거 안성재 셰프님이 극찬했던 거지, 이거?
네, 그거를 너무 정확하게 잘 해주셨고 생존입니다.
이야.
환상적입니다, 저거.
자, 우선 시작하겠습니다. 자, 민지를 두고 다져주면 돼.
좀 곱게 다져야겠네.
그러니까, 곱게 다져야지.
그리고 레시피를 다 공개하잖아요. 자신감이죠.
홍보대사예요?
아니, 정지선 열받으라.
대면이. 또 여러 번 갈은 거 쓰면 안 되는 거야?
안 돼, 안 돼. 칼로 다져야 돼. 기계를 못 믿어. 내 손을 거쳐야지만 돼.
장인이야.
흠뻑 빠졌어요, 현무 씨는.
네, 푹 빠졌어요.
이러고.
뭐야, 베끼는 거야?
이거.
뭐, 영탐에 가요?
저 찍는 건 좀 반칙 아니에요, 반칙?
너 뭐하냐, 너? 너 뭐하냐, 너?
배운대잖아, 지금. 막 열심히 하네, 어?
아니, 씨, 영업 비밀을 왜 그거를 써?
저는 개인 소장, 개인 소장 하겠습니다. 개인 소장.
강도네. 저거 잘 어울린다.
잘 어울려.
이게 씨알 큰 거를 구해. 씨알 큰 거를 구하는데.
엄청 크다.
양파 모양을 만들면 돼, 이렇게.
아, 이게 동그랗게 만들려고.
이렇게. 이제부터가 찐이야. 근데 이게 팔 사이즈가 원래 더 커야 되는데.
아, 그럼 중간에는 비어있어 있는 거네요.
뭐가 다르다.
기가 막히다니까.
달라.
야, 이런 식으로 잘 만들어 놓고.
아, 아우, 곱다.
시그니처.
엄마, 저거 튀긴다고?
옛날에 중국에선 저건 통째로 튀겼어요. 완전 크게 통째로 튀긴 다음에 살짝 구멍 내서 안에를 고기를 파낸 다음에 다시 튀겼어요.
아, 안에까지 안 익으니까.
예, 중국에선 그렇게 했어요.
네.
야, 이것도 찹쌀국 못지않게 1위다.
그러게요.
손이 많이 가는 거네요.
그러네.
만만치가 않은데?
만만치 않아.
그래서 시크릿 메뉴. 아, 그럼 가셔서도 계속 이렇게 만드셨겠네요, 직접?
100분 안에 두 개를 만들어야 되는데 75분 정도 걸린 거예요. 사실 긴장도 좀 없지 않아 되더라고. 누나도 다음 라운드 때, 2라운드 때 긴장하지 않았어?
원래 대결 그런 데 가면은 긴장 안 해. 이길 거라서.
이야, 대단하다. 이길 거라서.
얘가 끝까지 올라와서 나랑 붙었으면 어땠겠어요?
내가 이겼지.
너가 이겼을까? 너가 이겼을까? 너가 이겼을까?
내가 이겼지 당연히. 내가 이겼지 당연히.
아, 내가 이기지 않았을까?
솔직히 말하면은 응용력은 솔직히 누나가 엄청 뛰어나겠지만 맛으로는 내가 이겼지. 맛으로는 내가 이겼지.
백종원 씨는 맛이 제일 중요하지 않나요?
왜 맛으로 자신 있어 하는 거지?
맛으로 뽑힌 사람이니까. 맛으로 뽑힌 사람이니까.
너무 좋아한다, 야.
자신감들이 뭐 대단하다.
아, 근데 청경채 큰 거 쓰네.
청경채 익힘을 느끼려면 큰 거 써야 돼.
청경채 익힘 정도가 딱이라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궁금했어요, 그게.
기름과 물, 소금.
안성준 셰프가 인정한 청경채.
오호.
저 왜
이제 그럼 압이 생기니까 더
익지, 잘 익지.
아, 압이 생기니까.
아니, 이렇게 익혀야
고루 이분하게.
이분하게.
이분하게 익힌.
이분하게 익힌.
어떻게 청경채 먹어봐도 돼?
아, 안성준 셰프님이 말한 이 느낌이 이거구나. 되게 아삭하고 부드럽게 잘 익혔는데? 자, 두반장을 넣고요. 소송을 넣고.
해물을 데칠 거고 조리를 할 겁니다.
아우, 맛있어.
이야, 맛있겠다.
맛있겠다.
정말 많이 들어가네. 와.
저 안에 넣는 거야, 이제.
아, 야, 이거 아니, 이게 진짜 손이 많이 가는 요리네요.
칼도 안 돼.
아, 이제 양파를 빼시는구나.
양파의 향이 싹 배요.
지금 담고 있습니다, 해물을.
완자 안에 담는 과정인 거네요.
그래서 이제 그 소스 꼈는 거야.
아, 소스를.
그래서 잘라 먹는 거야.
와, 저거 좋네. 저 좋다.
저거를 이제 칼로 자르면 안에 게 확 마그마처럼.
뭐야, 왜 이렇게 시끄러운 거야? 아주 그냥.
네, 양고기 튀김까지 제가 봐도 되나요?
양고기 튀김.
보셔도 돼요.
저는 사실 양고기 튀김을 먹어봤었잖아요. 너무 맛있게 먹어가지고.
또 언제 왔냐?
반죽이 아삭아삭하고 맛있던데.
양고기 상태도 좋고 튀김옷도 너무 맛있어요.
정말 믿음이 안 가네요.
이제 이쪽으로 쳐다보지도 않는데요, 정지선 셰프가.
소리 지르는 꼴 볼 겁니다. 야! 하는 걸 볼.
아, 이게 비법이네.
비법이에요, 이게.
쯔란.
쯔란. 야, 저거 맛있어, 쯔란.
안장한다, 진짜.
이야. 와.
나가자. 우선 나가서.
왜 하나 더 해준데 세 개 아니야?
아, 기다려봐. 이거 나가서 먹고 있어. 나 먹고 있으면 내가 해줄게.
하나는 아예 안 알려주려고.
난 쟤 승질 내는 거 처음 봤어.
아, 동파육.
아!
공개.
야, 하면 안 돼.
왜?
안 돼, 안 돼. 태훈아, 지켜.
네가 뭔데?
그치. 공유하지 마.
방송이 중요해, 저게 중요해, 지금. 공개가 중요해.
제가 더 중요해.
그래, 나가.
뭐.
아니.
근데 정지선 셰프님은 아시죠?
네.
그거 봐. 저 비밀 레시피 아시죠?
알죠.
너도 할 수 있니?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따. 야, 이거 동파육.
이 우리가 전현무 씨가 즐겨 먹는 그 메뉴죠?
네, 맞습니다.
창업한 지 얼마나 됐어?
나 지금 10년 넘었지.
어떻게 처음부터 창업을 꿈꾸시고 요리를 하셨는지 아니면 처음부터 요리를 하고 싶으셔서 시작을 하셨는지.
그거는 있었어. 그러니까 나는 원래 생계형 요리사였고 당연히 뭐 집안 뭐 환경이 그렇게 좋지도 않았고 그러니까 생계형으로 이제 돈을 벌기 위해서 일을 다녔기 때문에 처음에는 중식 처음에 배울 때 누나 설거지만 거의 1년 반 했어. 그 과정을 거치고 거치고 거치다 보니까 아, 나는 중국집 사장을 한번 해보고 싶어. 30살에 가게를 창업하기 시작한 거야. 근데 내가 그때 자본금을 갖고 있던 게 3천만 원이었어. 대출 2천을 땡겨가지고 마이너스 통장 땡겨가지고 5천만 원으로 처음에 가게를 시작한 거지, 그 지하를. 첫날 세 팀 들어왔어, 세 팀. 근데 나는 처음에 배달을 안 하려고 했었거든. 홀집을 하려고 했었는데 안 되겠다, 내가 여태까지 그 일을 했던 거를 여기서 접목을 시켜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아, 이거 배달을 같이 해야 되겠다. 그때부터 주문 들어오면 들어가서 음식하고.
혼자 다 하신 거예요? 음식하고 배달까지 다 하고 전단지 뿌리고.
진짜 열심히 살았구나.
네, 5개월 정도 딱 지났을 때 180 정도를 매출 늘렸어. 하루에 180 정도를 매출 늘렸어. 하루에.
와, 근데 그거 다 기억하시네요.
그 다음에 이제 쭉 1년 8개월 딱 됐을 때 이제 1, 2층으로 이전을 해가지고.
잘 됐구나.
이제 앞으로 더 노력해야지. 배울 게 많지.
그래서 지금 내가 사단을 영입하려고 해. 사단을 영입하려고 해. 그지?
뭔 사단이야? 이게 뭔 사단이니?
아, 맞아.
이제야 속내를 드러내는구만.
사단의 영입.
근데 이 정도면 임태훈 밑으로 들어가셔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둘 다 똑같이 생계형이고 노력을 같이 했는데 그나마 제가 조금 더 핫하잖아요.
어떤 기준으로 더 핫하다고 그래요?
중국 요리에서 여성 셰프 최초잖아요, 제가.
핫하죠.
멤버를 지금 찾고 있거든. 너가 1호 멤버로 한번 들어와.
갑자기?
응.
뭔 소리야? <laughs>
임태훈 셰프가 라인이 없는 걸로 유명한데.
네.
우리 사단에 들어오면은 방송 행사 나랑 다 같이 하면서 흑백 남매로 해서 활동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
너무 괜찮은데 이거?
야, 되게 마음에 들지 않아? 이런 기회 나 기회 많이 안 줘. 활동도 많이 하고 돈도 벌고.
아니, 활동 많이 안 해도 되는 거야. 다음에 얘기하고.
틀에 박혀 있으니까 그거를 좀 깨고 약간 이쪽에 넘어와야 돼.
야, 이 둘이 뭉치면 진짜 크다.
중식 발전을 위해서 우리가 잘해보자는 거지.
아, 그래, 알았어. 잘해보자.
그래, 잘 생각해봐.
빨리 가.
어?
가자, 가자, 가자.
가라고 했어?
지금 사단으로 들어온 거야? 뭐 어떻게 된 거야?
실패야?